전국 어디서나 온라인으로 주문 가능하고 택배로 배달받을 수 있는 안주와 술거리를 알려주는 처럽쓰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안주 겸 먹거리는 불타는 고추 짬뽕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불타는 고추짜장 리뷰했었죠? 코로나 때문에 라면 좀 사두려고 삼양마샵을 들어가 보니까 불타는 고추짬뽕이 출시돼서 바로 사고 먹고 알려드립니다. 앞에서 말한 것처럼 삼양마샵에서 구매했고요. 가격은 곱빼기 세트 8개에 9,900원입니다. 개당 1,237원. 온라인에서 구매한 것 치고는 사악한 가격인데요. 가장 저렴한 560원짜리 쇠고기면과 비교하면 두 배가 훨씬 넘는 가격입니다. 요즘 새롭게 나오는 라면들은 퀄리티가 올라가면서 가격도 같이 신나게 오르고 있어요. 그 틈을 틈타 저렴이라면 가성비 좋은 라면인 어우 라면 같은 게 나와서 인기를 끌기도 했죠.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라면의 맛은 제가 먹어본 짬뽕라면 중에 제일 맵다. 그리고 불향이 심하게 많이 난다입니다. 불향이 어느 정도냐면 최근에 불맛 나는 닭발을 먹은 적이 있는데 딱 그 정도로 라면이 이 정도로 불맛이 많이 나도 되나? 싶을 정도? 그 정도입니다. 물은 500ml 정량 넣어서 끓였는데도 간이 엄청나게 강했어요. 염분 수치가 상당하더라고요. 나중에 첨가하는 청양고추 분말은 제 코 속 점막을 자극시키고 추가로 넣은 고추기름으로 보이는 기름도 나중에 먹을 때 제 목구멍에 붙어서 상당히 칼칼하게 하면서도 기침 또한 <laughs> 유발시키는 녀석이었어요. 먹고 나서 결론을 말하자면 상당히 맛있고 자극적이고 맵고 짜고 비싸고 4개고 팝하고 후비고 알파고 그리고 그런 라면이에요. 맛있어서 내가 다 먹을 것 같아요. 영상 보고 찾아오면 나눠는 줄게요. 평소 자주 먹던 라면이 지겨워지셨다던가 뭔가 돈 좀 더 주고 고퀄리티의 매운맛과 강력한 불맛을 느끼고 싶다던가 하면 추천할 만하다 생각합니다. 처럽쓰 추천 점수 5점 만점에서 4점 주고 싶습니다. 이상 술 안 먹고 멀쩡한 철없스였고요. 다음에도 더 핫하고 더 맛있고 더 좋은 안주와 술거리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의 알코올 문화와 먹거리 문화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